수선이 일을 안 해요.
아, 수선이요? 일단 약탈자 전초기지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이게 답이 안 보이거든요. 어디로 가면 전초기지가 보일까요?
Nope. Nope.
아, 뭐야, 왜 안 먹어져?
Nope.
아, 왜 안 먹어져? 오케이. 아, 이러면 곤란한데. 레이드 공장을 만들려면 일단 전초기지가 있어야 되고, 전초기지가 있으려면, 근데 전초기지가 얼음 땅에 있진 않겠죠? 아, 진짜 모르겠네. 그러니까 만약에 약탈자 전초기지를 제가 발견하잖아요? 그러면 그 중간 지점에다가 딱 만들어두면 될 것 같고요. 마을은 발견, 마을은 발견. 근데 다른 건 발견 못함. 이게 내가 생각하는 그 마을이 아닌 것 같은데 새 마을이 맞나 모르겠네. 오케이, 그래도 주민은 좀 남아있어요. 중요한 거는 이제 약탈자 전초기지죠. 오케이, 이때쯤이면 잘만하다 진짜. 인정. 잠 좀, 제발, 잠 좀, 잠 좀 주무십시오. 제발, 제발, 제발. 플리즈. 아, 제발. 아, 벌써 냄새 맡고 왔잖아. 잠 좀 자십시오, 제발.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주무시는구만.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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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아씨, 우와! 와, 조금만 더 늦었으면 폭파당할 뻔했어요.
Shit.
휴, 덕분에 살았습니다. 그것보다 약탈자 전초기지가 안 보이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겉날개 인챈트 안 발라놨었죠?
Yes.
아, 맞네. 인챈트부터 발라야 되네. 아, 괜히 돌아다니고 있었다. 그러면 저도 수선 주민 필요하네요. 근데 수선 주민이 일을 안 한다고 했죠?
예, 어떻게 된 게 일을 하나도 안 합니다.
큰일 났네. 남아있는 게 있으려나?
없어요.
오케이, 마을 찾았습니다. 마을 찾았고요. 이제 수선, 잠깐만, 사서가 여러 명 있긴 한 거죠? 그보다 책이 좀 또 있어야 되는데. 책이 없으면, 네?
책은 저한테 있어요. 저번에 거기서 뜯어왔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 thank you, thank you. 자, 그러면 이제 에메랄드 블럭 챙기고, 자, 쇼핑을 시작할 건데, 수선 주민 이 새끼가 일을 안 해가지고, 수선 주민 너냐? 삼선! 현고! 아, 경고 이? 거래? 오케이, 경고 이 두 개 샀고요. 어쨌든 경고 두 개 합치면은 경고 쓰리로 만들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잠깐만, 잠깐만. 날카로움 사! 어? 나, 날카로움? 날카로움 사! 자, 일단, 야, 비켜봐, 비켜봐, 이 새끼들아. 예, 예, 야, 유후! 일단 모르는 있으니까. 자, 합쳐보겠습니다. 날카로움 사에다가 이걸 합치면 날카로움 오 완성!
아, 너구나. 아, 아, 수선이 없으면 안 되는데. 어, 제가 발견했던 마을 찾았고요. 에메랄드도 있겠다, 책도 있겠다. 얘네들한테 수선 좀 뽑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이 일 하지마. 아니, 이 자식이 여기서도 이런 흉물스러운 일을 하다니. 어서 그만두지 못할까? 딴 일을 알아보라고, 친구. 어허, 어디서 흉물스러운 직업을 가지고 계신 건가? Nice, nice, nice. 자, 사서야. 사서를 하거라. 주민님. 오케이, nice. Multi-shot, 쓰레기. 아, 찌르기, no. 아니, 책장 말고 다른 거 내놔봐, 다른 거 좀. 주민씨, 당신은 수선을 내놓을 때까지 집에 갈 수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우, 아, 효율성. 아니. 아, 아, 귀속저주. 아, 또야? 수선, 플리즈. 아니, 수선 달라니까 이상한 책장 주고 자빠졌어. 주민씨가 지금 수선을 줄 생각, 어? 주민씨! 주민씨! 왜 성직자로 취직했어? 왜? 왜? 이 양조기를 마저 부셔버렸어야 되는데. 오케이, 처치 완료. 주민 취직, 취직, 주민 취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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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직. 어딜 도망가, 주민아. 일단 쓰레기 같은 거 내놓지 말고. 아니, 날 저주하는 거야, 주민? 취직, 취직, 이상한 거 팔지 마. 아, 저주 팔지 마. 날 저주하는 것도 아니고. 아, 제발. 사서 주민의 문제점. 수선을 잘 안 준다. 수선을 내놔라, 주민. 전리품 획득 말고. 어, 수선 나왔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드디어 수선 구매 시작할 거고요. 와, 에메랄드 다 썼다. 흐뭇. 요림잎 책 반 정도 썼어요. 책 사는데. 그리고 이제 저한테 남은 에메랄드가 얼마 없습니다. 거의 다 썼어요. 오케이, 누가 creeper판 만들다가 말던 걸 발견했고요. 어쨌든 도착했고요. 오케이, 보입니다. creeper 농장의 흔적. 나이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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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여기 책도 돌려드릴 거고요.
아, 신울님,
네.
이거 반납 좀요.
네?
이거, 이거, 이거 아직 딱 보면 블록 하나?
책? 아, 블러. 오케이. 아니, 렌더링 속도가 느려서.